자, 시작을 빠테마 아사나. 자, 허벅지 위에 팔 올리고 나머지 올리고, 자, 요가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자, 무릎 위에 손, 호흡. 자, 천천히 눈을 뜨고서, 자, 이번엔 누워서 하는 자세. 자, 누워서 왼쪽으로, 왼쪽으로, 어, 왼쪽으로 돌아서, 어, 각, 각시나아사나, 아까 네가 하고 있던 거.
왼쪽으로. 음, 음.
자, 이렇게 편하게, 어, 이 상태에서 호흡. 이게 심장이 안정이 되는 자세.
진짜 안정이 된다. 편한데?
자, 반대로 다르다아사나 오른쪽. 다시 대고서 편안하게 호흡. 너가 조용히 있을 때는 편한 자세 할 때만.
<laughs> 어쩔 수 없어. 운동을 안 해가지고. 거의 십몇 년 만에 한다.
자, 바로. 자, 이제 편안하게 누워서.
너무 좋은데요? 아, 이런 요가 좋아요.
자, 숲다 빠다무시다나 아사나. 자, 이 상태에서 자, 발을 잡고서 펴!
제 다리가 이상한가요?
그냥 이렇게 구십 도로만 펴고 있어, 그러면. 어, 굳이 안 잡아도.
아, 좋아, 좋아.
어. 오, 사, 삼, 이, 일. 바로. 자, 반대다리.
음, 허벅지.
음. 자, 펴.
아, 힘들어. 언제까지?
오, 사, 이, 일. 바로.
아, 만신창이가 되었다.
원래 응용자세 했어야 되는데 패스하고 우르드바 프라사리타 빠다 아사나. 자, 이 상태에서 자, 손 천장 놓고서 이 상태로 구십 도로 들어올려. 구십 도. 발끝이 몸으로 향하게끔 이렇게 끌어당기고 이 상태로 버텨.
빨리 세.
오, 사, 삼, 이, 일. 바로.
나 욕해도 되냐?
자, 다음에 우따나 빠다나 아사나. 어, 이게 될란가 모르겠다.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머리를 어. <laughs> 아니 아니야. 등 봐봐. 등만. 엉덩이 붙이고 머리를 회음으로 쓴다고 생각을 해봐.
전혀 못하겠는데.
그 상태에서 다리를 들고서 쭉 펴야 돼. 패스할까?
어.
그래, 그럼 다음 자세를 하자. 그럼 다음 자세가 팔라 아사나. 자, 이 상태에서 다리를 넘겨 뒤로. 이렇게
하나, 둘, 셋. 넘겼어.
하고서 손 이렇게.
하나, 둘, 셋.
허리를 잡아, 허리. 허리 이렇게.
허리.
허리를 잡아, 허리.
오케이. 하나, 하나, 둘, 셋. 아, 내 뱃살.
아, 진짜 웃기네, 너. 야, 그래도 한다. 방법을, 방법을 알려주니까 해.
음.
나아진다.
하나, 둘. 못하겠다. 허리 나가겠네.
조심해야 돼, 이거.
다치겠네.
어.
다치.
아, 웃겨서 못하겠어.
어, 이제 또 내 허리가 지탱을 못해. 야, 허리 나갔어.
야, 할 수 있는 만큼 해, 할 수 있는 만큼.
어? 나 너무 무리했어. 허리가 아파.
그냥 누워있어. 내가 이거 안 되겠고, 그냥 패스하자. 아휴.
뱃살이 보여, 뱃살.
음, 그러면 이것저것 다 패스했네? 또 뭐가 있나? 아, 자, 이게 허리가 이제 허리 무리했으니까 이렇게 끌어앉아서 빠무따 <laughs> 쉬어.
감자탕 먹은 거 다 갖다가.
수완시켰어?
음. 자, 천천히 내리고서, 자, 팔을 양옆으로 이렇게 벌린 다음에 어, 다리를 들어서 왼쪽.
응.
시선은 반대. 반대쪽 보면 돼. 어깨는 양쪽 다 바닥을 붙여.
응. 이건 티비에서 많이 보던 동작인데.
음.
어, 야, 피 쏠려, 머리에.
이게?
아니, 지금 운동했더니.
웬일이야? 아. 자, 다시 돌아오고 내린 다음에 자, 반대다리. 슉슉. 자, 돌아오고 천천히 내려서 자, 사바사나 송장 자세. 그냥 편하게 손 이렇게 내리고서 긴 시간 고생했다.
끝이야?
응, 이제 오른쪽으로 돌아서 천천히 일어나. 안 잘라먹은 가지가 여러 개야. <laughs> 안 될 것 같아서.
아, 머리 아파. 나 진짜 힘들다, 운동.
어.